자, 진짜 크죠? 와. 오, 살아있어. 입 닫았어, 입 닫았어. 오, 여러분, 진짜 사이즈 크죠? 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킹왕짱 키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여러분, 키조개는 뽑는 게 아닙니다. 줍는 겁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오예! 가자 가자. 물을 건너자. 와, 물살 보소, 물살 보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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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역시 조개를 잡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뿅! 자, 여러분, 섬에 도달했습니다. 야, 이제 잡습니다. 이제 잡습니다. 이제 잡아요. 아, 올라오자마자 페트병을 줍습니다. 아, 여러분, 환경을 생각하는 아름다운 해루질러 되시기 바랍니다. 뿅! 이런 거 버리지 마. 관자 하나만 먹어도 배부른 키조개를 잡아보겠습니다. 킹왕짱 키조개. 어우, 기대된다. 어? 처음부터? 아, 꽝이네요, 꽝. 아, 요런 건데. 아, 여러분, 이게 개꿀이거든요. 요게 진짜 사이즈가 되게 크죠? 와, 진짜 큰데 요게 하대받는 그 굴이에요. 근데 얘가 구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자, 다음에 꼭 한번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사라져. 자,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뭐야? 아, 드디어 드디어, 뭐야, 살아있는 거야? 아, 살아있으면 얘기해봐. 야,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문을 닫어. 입을 닫어, 입을 닫어. 자, 여러분, 살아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씻어볼게요, 씻어볼게요. 과연. 야, 살아있어줘라, 살아있어줘라. 와, 대박, 살아있어줘라. 자, 진짜 크죠? 와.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입 닫았어, 입 닫았어. 오, 여러분, 진짜 사이즈 크죠? 와, 여러분, 하나를 get합니다. 역시 용왕님은 저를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오, 들어와서 바로 잡는 센스. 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하나를 get합니다. 오, 엄지척. 와, 인정, 인정, 인정. 용왕아버지 사랑해요. <laughs> 여러분, 키조개가 왜 이렇게 나오냐면 그 전날 파도가 많이 치면 이 안쪽에 있던 키조개들이 이 파도에 떠내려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잡게 되는 거니까 그 파도가 많이 심한 그 다음날 가보면 이렇게 조개들이 나와 있습니다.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나 지금 신났어. 신나고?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아, 여러분, 이건 아니죠. 죽은 겁니다. 저는 슬퍼하지 않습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laughs> 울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자, 과연, 과연, 과연 있을 것인가? 이건 있다. 이건 100% 있다. 이건 100% 있다. 아닌데? 없나? 아, 잠깐만요. 자, 과연. 이건 죽은 건가?
아, 죽은 거네요. 아, 텅 비었네. 아, 꽝. 슬픕니다. 하지만 역경은 있어야 재미가 있죠. 저는 또 달립니다. 왜? 난 복남이니까. 뿅. 여러분, 이거는 파도에 떠밀려 오는 거기 때문에 운이에요, 운. 오늘은 운복에 맡겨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만나는 여러분 떡조개. 어우, 요거 살아있는데 놓고 갑니다. 왜? 해감이 안 돼. 너도 살아자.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이건 진짜 있다. 이건 느낌이 딱 있어 보여. 자, 여러분, 두 번째 get합니다. 오, 있어, 있어. 이거 봐, 살바, 살바, 살바 보이죠? 와, 진짜 엄지척만한 거를 잡았습니다. 와, 진짜 최고다. 하나로 먹으면, 이거 하나 먹으면 끝납니다. 끝나. 자, get good. 신나고 oh yeah. 여러분, 저희 가족이 셋이거든요. 하나는 와이프, 하나는 딸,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제가 먹는 걸로. 자, 마지막 하나만 잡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는 건 어민이 하는 거야. 뿅. 설마 설마 또 이러고 계시는데 또 세 개째를 바로? 아, 진짜 레알? 아, 꽝. 아, 요렇게 사기를 당하네요. 자, 또, 또, 아, 꽝. 잘하자. 아, 이것도 죽은 거겠죠. 이건 누가 관자만 발라갔네요. 아, 대박. 너무하네. 잘하자. 와, 8마리를 캐셨어요. 이게 한 50cm, 60cm 되는 거죠? 와, 대박, 대박. 와, 조심히 나가십시오. 네. 와, 정말 반가웠습니다. 영광이다, 영광. 와, 8마리를 보는 센스! 제가 구독자님 걸 다 뺏어버렸습니다. 때려서, 뺏어서, 때려서. <laughs> 뻥이에요. 제가 담아서 같이 이동해드리는 겁니다. 느낌이 하나 있는 거를 get할 것 같습니다. 장난 아니야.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이거 있죠? 누가 밟고 지나가셨는데? 아, 모래네. <laughs> 아, 자, 이게 모래인지 아닌지는 빼보면 알거든요. 자, 이거 씻어봐야 하는데. 아, 죽었네요. 그죠? 꽝. 와, 이런 사이즈를 잡으셨단 말이에요, 지금?
선물.
와, 선물. 와, 와, 딸 먹으라고 이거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와, 낙지, 낙지, 산낙지 get합니다. 와, 나 이거 해적질했어. 대박 사건 get good. 여러분, 쓰레기까지 해서 풍성합니다. 풍성해. 와, 대박이다, 대박. 우리 구독자님이 낙지를 한 마리를 주셨어요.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저도 그래서 키조개를 한 마리 드리는 센스! 제가 5마리 잡고 4마리 가져갑니다. 자, 여러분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복남이는 돌아갑니다. 빠이빠이. 손바닥, 손바닥.
잘 먹을게요. 맥주 소리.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기대된다. 와, 요거는 키조개, 요건 소라. 어우, 소라하고 같이?
먹자.
와, 진짜 관자 두 개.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이 양념장 짱이다.
인정. 와, 이 새콤달콤한 맛이, 와, 예술이네. 와, 거기에 어머님이 해준 두부전.
애호박전이고.
아, 애호박전이구나. 미안합니다. 자, 소라도 같이.
근데 오빠 진짜 잘 잡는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큰 걸 잡았대?
이거는 줍는 거예요.
응.
어머님 해준 거.
깨는 내가 뿌렸는데.
<laughs> 맛있어.
맛있어?
아, 이 위에다 깨 뿌리신 거예요?
응, 나 모든 음식 마지막에 깨야.
보쌈인데?
그거 먹어도 돼. 맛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여러분. 아, 나 왜 행복하지?
대박.
아점 먹고 지금까지 스케줄상 하나도 못 먹고 지금 두 끼째죠 이게. 와.
아마 모든 엄마 아빠들은 다 그럴 거야.
애를 키우다 보니까, 확실히 어린 애기를 키우다 보니까 애기 재우고 지금 저녁을 먹는 거거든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되게 허겁지겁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어. 언제나 늘 마지막은 짜장면처럼. <laughs> 자, 우리 또 발라 먹어야죠. 와, 인정.